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을 드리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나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우리 합심으로 이 시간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 미명에 우리를 부르시고 존귀한 영광을 높이 돌릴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 동안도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돌보심이 계셨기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주께서 오셔서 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시며 항상 사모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새벽 미명에 주의 성전에 찾아와 기도하는 주의 종들에게 하늘의 문을 여시고 더 신령한 복을 허락해 주셔서 주님과 영적인 교제와 소통을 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마음속에 평안함과 기쁨이 늘 넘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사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에 있는 말씀 오십 절부터 오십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육십 절까지. 오십 절부터 육십 절까지 같이 보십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종, 에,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신비한 것입니다. 예, 우리 에, 사람들이 남자나 여자나 결혼을 해서 한평생을 살아가는데 이 부부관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맺어준 그 부부관, 부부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신비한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이 본문에서 가르쳐 줍니다. 사, 사람이 결혼해서 한 생애를 살아가는데 가장 아름답게 한 생애를 사는 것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그 일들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때에 따라서 사람은 사람 생각으로서 결혼을 하게 되게 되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정말 인생을 망가지게 만드는 그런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결혼을 갖다가 아무렇게나 하는 것은 아니겠지만은 결혼을 할 때는 깊이 있는 그런 기도가 필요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한도에서 결혼을 하는 것이 행복한 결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잘 알지 못해요. 결혼을 한데 사람들은 무슨 그 사람의 인물, 그 사람의 명예, 그 사람의 지위, 그 사람의 학벌, 여러 가지 가문 이런 것들을 따져가지고 결혼합니다. 그런 결혼들이 정말 행복한가? 그렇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해준 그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가장 행복한 아름다운 가정을 일굴 수 있다고 하는 답을 해주고 있어요. 자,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내 사래가 백이십칠 세에 죽게 되죠. 그 이 이십사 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이제 이십삼 장에 보면은 백이십칠 세를 살아가 살았는데 죽었다. 예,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도 자기 아내가 예, 죽게 되니까 굉장히 예, 이제 마음에 아픔을 느끼죠.
그러다가 이제 그의 아들 이삭이 점점 자라지 않습니까? 해가지고 결혼할 나이가 됐는데 당시에 그 주변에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곳은 가나안 땅이죠. 근데 그 가나안 땅은 자기의 친족이 아닙니다. 이방인들입니다. 그래서 주위를 이렇게 쭉 보는데 이방인들이 좀 남잡하고 좀 그 이방인들이, 예, 그 가나안 족속들이 별로 좋지 않아요. 하나님께 물으니까 하나님께서 야, 너 너희 고향에 보내서 교수를 데려와라. 예, 여자를 데려와라. 친척 집에 가서 여자를 데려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니까 아브라함이 노종을 보내어 가지고 자기 고향으로 보내는 거예요. 누구를 지목해서 보내는 거 아니에요. 고향에 갔는데 그 리브가를 갖다가 우물 길러 온 리브가, 리브가를 만나게 되고 그 가정에 이제 들어가서 하는 그 얘기 가운데 오십 절에 우리가 읽은 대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그랬습니다. 이 라반과 브두엘 이 두, 이 사람은 아브라함의 이 그 조카들입니다. 예, 조카들. 그리고 브두엘은 이제 그 딸을 낳았는데 그가 리브가예요. 왜 조카, 이, 손, 손녀겠죠. 그 사람들을 만나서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브두엘의, 이 브두엘의 그 딸, 브두엘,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했는데 자기의 그 딸을 갖다가 이제 그 노종에게 보내는 과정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브두엘이 나오는 것은 창세기 십일 장에 보시면은 한번 보세요. 창세기 십일 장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 고향에, 아브라함의 고향에 갔는데 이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아브라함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라함의 아내 이름은 사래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니 그랬어요. 밀가니. 이 밀가, 밀가, 밀가는 하란의 딸이요 하란은 밀가의 아버지며 또 이스가의 아버지더라 그랬어요. 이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니 그랬어요. 밀가. 밀가라고 하는 그, 에, 이, 에, 그 여자가 낳은 그, 에, 이, 에, 이 아들이 예, 부, 예, 브두엘이고 그가 낳은 딸이 바로 리브가입니다. 예. 그래서 그, 어, 가문의 딸을 교수를 데려와서 리브가 그 이삭에게, 예, 주는 거예요. 이삭에게 이제 결, 이삭과 결혼시키는데 그 과정에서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읽은 오십 절에 보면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그랬어요.
이렇게 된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됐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이다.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오십일 절에 그랬죠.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렇게 하시오. 그랬더니 아브라함의 노종이 그 말을 듣고 보세요. 오십이 절에 아브라함의 종이 그 노종이죠. 나이가 많은 그 종을 보냈는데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리며 여호와께 절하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절하고 그랬어요. 자기가 목적을, 이, 이, 목적을 두고 온 일을 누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고 온 게 아니에요. 그 가정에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온 게 아닌데 그 이 리브가를 만나게 된 그 과정부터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면서 은금 배물을 그 리브가에 주고 또 그 부모에게 주고 그 리브가를 데려오는, 예, 아브라함에게 데려오는, 그리고 이 이삭과 결혼을 시키는. 그래서 보세요. 맨 마지막 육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됐어요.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에 드리고, 사라가 죽었죠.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에 드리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뭐했다? 위로를 얻었더라 그랬어요. 어머니를 잃어버리고 이 이삭이 나이가 그렇게 들었는데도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그 마음속에 상심이 굉장히 컸어요. 그랬는데 자기 아내, 그, 예, 자기의 아버지의 고향인 그곳에 가서 데려온 그 아내를 맞이하고 난 다음에는 위로함이 컸다. 그래서 진정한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다 그렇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짝지어준 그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서로 서로 위로하는 거예요. 서로 위로함을 받는 거예요. 멀리서 왔던 이, 이 리브가가 어떻겠어요? 그 남편이 그렇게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힘을 주니까 얼마나 남편에 대한 깊은 사랑이 있었겠습니까? 리브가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그래서 에, 이제 그 에, 요즘 뭐 영화에 보면 에, 니마 이강을 건너지 마오라고 하는 그 영화를 보니까 칠십 몇 년을 살았는데 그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그 사랑이 바로 그런 것 같아요. 예. 하나님이 이렇게 짝지어 주신 그런 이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이 부부 삶이라고 하는 것이 서로 위로하는, 그래서 오늘 이 시대가 얼마나 각박합니까? 오이시디 국가 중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이혼율이 제일 높습니다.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혼율이 점점 뭐예요? 젊은 사람도 있지만은 황혼 이혼율이 그렇게 많아요. 황혼 이혼율. 삼십 년, 사십 년 살았는데, 삼십 년, 이십, 이십, 삼십 년 살았는데 그냥 이혼하는 거예요. 이게 다 그 이혼하는 게 뭡니까?
그 중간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성격 차이, 물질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이혼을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인간관계, 사람 생각으로 결혼을 했기 때문에 망가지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이 짝지어준 배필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평생을 살면서 그런 아름다운 관계를 유지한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이라든지 우리의 후손들이라든지 이런 것을 놓고 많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할 것이 뭡니까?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은 그런 좋은 배필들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만나게 해주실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우리가 확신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 자식들을 위해서. 나는 이제 다 육신이 이렇게 후패하고 그랬지만은 내 자, 주어진 이 자녀들, 후손들에게 그런 복을 하나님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그렇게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자녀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세요. 후손들을 위해서 꼭 기도하세요. 그래서 믿음의 유산을 아름답게 남겨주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는 수많은 가정들이 부부관계가 파괴되고 이혼율이 높아가는 이 나라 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이 아침에도 귀한 말씀을 주시고 여호와께서 맺어준 그러한 그 부부관계는 이 짝지어 주신 것은 그 누구도 나눌 수 없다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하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자손 후대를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본토 친척 그 아비 집, 고향집에 가서 예, 예, 며느리를 데려오는 그런 이 과정을 우리가 보면서 여호와께서 명하신 모든 일로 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며 이삭과 리브가의 관계는 족장시대에 가장 아름다운 부부관계를 부부의 부부생활을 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크신 은혜를 우리의 후손들에게 내리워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